자, 쩌는 남자입니다. 오늘 영상에는 우리 2호점에서 키우던 아이들을 본점으로 데려와가지고 보여드리고 있어요. 아, 데려올 아이들 아직 한참 많아요. 일단은 한 마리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먼저 여기는 카멜레온을 보여드릴 건데, 이 친구는 저희가 이제 막 데려온 거거든요. 자, 이 아이는 pied veiled 카멜레온이라고 해요. 일반 veiled하고 다르게 몸에 이런 pied 이렇게 까진 무늬가 있거든요. 바로 이 아이 특징인데요. 이 아이가 왜 저희한테 이제 특히나 기억에 남는 아이냐면은, 보면 여기 옆구리가 까마죠. 이 까만 게 일반적인 색상 때문에 까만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이제 처음 왔을 때 저희 매장 왔을 때 한 이 정도 사이즈였어요. 이 갓 태어난 아이였는데 이 아이가 화상을 되게 심하게 입었었어요. 이제 온몸 이쪽에 전체가 다 화상이어가지고 아, 얘는 죽겠구나 하고 제가 거의 포기했었는데 계속 관리를 관리를 하고 축양을 하다 보니까 지금 1년 정도 지났거든요. 그 화상을 이겨내고 드디어 성체가 되었습니다. 좀 잘 자랐죠. 끝에 꼬리 끝에도 좀 잘렸었어요. 꼬리 끝쪽도 너무 심하게 이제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절단했는데 그래도 결국엔 잘 붙었고요. 이쪽에도 지금 그때 데미지가 좀 남아있어요. 자, 이 아이는 제가 여기다 넣어놓도록 할게요. 조금 이따 세팅을 해줄 건데 이제 옮기기 위해서 잠깐 임시적으로 좁은 데 넣어놓은 거니까 뭐라고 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이 아이도 이제 이 친구하고 서로 형제거든요. 근데 얘는 조금 더 이제 많은 데미지를 입었었어요. 근데 이상하게 화상 자국만 안 남았는데 이 입이 더 이상 다물어지질 않더라고요. 보이시죠? 주댕이를 약간 이제 벌리고 다니는데 얘가 이제 이게 도저히 낫지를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게 좀 아쉽긴 한데, 얘도 처음엔 얘보다 더 컸었는데 현재로선 성장이 너무 더뎌요. 그 당시에 이제 데미지가 너무 컸는지 더 이상 자라진 않고 있는데 그래도 어찌어찌 저희가 데리고 있어서 이따말 때 왔었는데 벌써 이 정도까지 컸거든요. 이 아이들은 이제 좀 약간 주모님이랑 상담을 해본 다음에 뭐 잘 키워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신다면은 무료로 분양을 할지 아니면은 그냥 저희가 키울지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 fat-tail gecko들, 얘네들이 어땠냐면요, 처음에 한국에 수입 들어왔을 때 크기가 이거 절반만 했어요. 진짜 그 사이즈인데도 막 알을 낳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아, 더 이상 성장을 못하겠다 싶었는데 그냥 그 뒤로다가 계속 키우기만 했거든요. 열심히. 얘 수컷일걸? 엄청 열심히 키웠더니만 결국엔 이렇게 커졌어요. 되게 크죠? 얘가 진짜 처음 왔을 때보다 한 3배는 커진 것 같아요. 덩치나 이런 게. 자, 특히 이 수컷은 싸나워가지고 사람한테 막 덤비기도 하고 물기도 하고 했었는데 현재에 이르러서는 그냥 저러고 살아요. 착해졌어요. 여기는 암컷들. 아, 암컷들 진짜 잘 컸어. 꼬리가 약간 그지같이 생겼잖아요. 저건 꼬리가 절단됐던 거거든요. 꼬리를 이제 야생에서 완전 잃어버린 다음에 다시 이제 자란 거예요. 이 아프리카 산지라서 그런지 애들이 많이 탔다. 까매. 자, 이렇게 이제 normal fat-tail이 6마리가 있는데 얘네들은 분양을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왜 보여주냐? 그냥 자랑하려고 보여드린 거니까 제가 자랑하는 거 그냥 열심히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, 잘 컸어.
Bethel gecko도 키운다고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. 아, 얘네들 아프리카에서 수입 들어오면 처음에 아픈 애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아픈 애들은 분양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키우는데 그래도 열심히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커지더라고요. 점점. 예쁘죠? 자, 다음으로다가 이제 캐나다 수입으로다가 계속 꾸준히 데려오던 아이들인데요. 자, 그 중에서도 좀 이쁜 아이들은 제가 그냥 키우고 있었거든요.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아니 왜 올려놓고서는 분양을 안 하고서는 키우기만 하냐고. 제 맘입니다. <laughs> 얘는 tangerine amel이란 건데 이 amel fat-tail들은 이제 fat-tail gecko의 albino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 중에서도 특히나 밝은 이 아이 너무 이쁘죠? 색깔. 성별은 자, 불알 좀 볼까? 수컷이요. 야, 이씨.
아이씨.
야, 보통 남자가 아닌데 이거. 호호. 요. 자, 이렇게 웃는 표시가 있으면요, 이제 수컷이에요. 잘 보세요. 두 개의 눈과 입. 보이시죠? 두 개의 눈과 밑에 입. 이렇게 이거 여기서 페로몬이 나오는 거예요. 아이고 해맑아. 여기다 점점 찍어주면 딱 눈인데.
썸네일 정해졌네요.
자, 돌아가 너는. 얘도 처음 수입 들어왔을 때 이따만 했었는데 여기 계속 키우니까 이렇게 커졌어요.
적혀 있는 것만 적어온 거예요.
자, 얘는 일반 오레오. 와, 오다가 토했다 씨. 얘 넣어놓자. 으아, 향기. 아, fat-tail도 토하면 좀 컨디션 안 좋아지는데.
아이.
지금까지 이런 오레오는 없었다. 화이트아웃인가 오레오인가.
이거 원진이가 써놓은 거예요.
딱 이름에 걸맞게끔 진짜 오레오 색깔인 게 바로 이 morph거든요. 이쁘죠?
그냥 오레오
이렇게 허옇게 올라와요. 그럼 좀 더 먹자. 자, 여기도 한 마리 더.
근데 저는 아까 걔가 더 이쁜 것 같아요.
얘는 캐러멜이니까. 아, 근데 사실 아직도 amel이랑 캐러멜이랑 구별이 안 가.
아,
그리고 여기는 whiteout het Zulu het caramel. 아까 전에 있는 오레오하고 다른 거죠? 얘는 whiteout이라고 해요. 몸에 있는 패턴이 깨져요.
꼬리가 파란색이네요.
어?
꼬리가 파란색이네요.
자, 얘는 whiteout caramel. 아, 얘 진짜 겨울에 수입 와서 얘가 데미지를 너무 크게 입어서 아, 얘는 가망이 없겠다 싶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커졌어요. 근데 원래 꼬리가 더 두꺼워지는 애인데 얘는 뱃살까지 쪄가지고요. 뱃살도 장난 아니에요. 엄청 크죠? 자, 발 좀 치워. 이 whiteout caramel은 너도 성별 좀 봐볼까? 자, 발 좀 보여줄래? 수컷!
어우.
이야. 자, 그럼 또 다른 아이들도 한번 봐볼까요? 아, 내 팔 보여주지 말고. 자, 화이트아웃 줄루. 오, 이쁘게 자랐어요. 솔직히 색상은 약간 토사물 색상이긴 한데 그래도 이쁘잖아요. 자, 뭐 여기서 이제 패턴은 그만 보여드리도록 하고 귀찮으니까 그 외에는 이제 2호점에서 직접 브리딩된 이제 아이들인데요. 특히 여기 있는 레몬은 저희가 브리딩한 건 아니고요. 이 아이는 어떻게 온 거냐?
수입 때 껴왔어요.
아, 껴왔어? 이 아이는 그냥 무료로 분양을 하도록 할게요. 잘 키워주실 분 있으시면은 매장 와서 그냥 데려가시면 되고요. 근데 또 초등학생 친구들 연락와서 택배로 되나요? 이러지 마시고요. 그냥 성인분들이 와서 받아가 주시면 좋겠고. 자, 우리 썬글로 색깔 되게 예쁘죠? 2호점은 또 브리딩도 잘했어. 별게 다 나와 아주 그냥.
자, 얘도 일렉이랑 붙였던 건데 색깔 어떻게 되려나? 자, 2호점에서 태어난 블랙나이트들도 두 마리 여기 있습니다. 색깔 너무 좋죠? 이 친구들도 이제 좀 있으면 분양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저도 그만 이제 오늘 원래 쉬는 날인데 들어가서 쉬던가 아니면 영상 촬영하러 떠나던가 하겠습니다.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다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평바.